접지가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요런 거 있죠. 네, 전자상가에서도 팔고 옥션 같은 데서도 팝니다. 요거 한번 꽂아보세요. 네, 요게 지금 어떻게 된 걸까요? 네, 역상으로 되어 있는 거죠. 예, 요렇게. 네, 지금 제대로 이제 접지가 됐다고 나오는 거죠. 연결이 제대로 돼 있다. 요렇게. 네, 요렇게 나오거나 뒤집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걸 갖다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금 더 노력을 하셔가지고 요런 거 한 번만 좀 구해보세요. 자, 이건 중국에서 파는 건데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한 겁니다. 자, 요렇게 놨을 때, 어, voltage도 표현되죠. 자, 이백십팔 볼트가 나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average로 에이씨 전기에서 이백십팔 볼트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불 두 개 들어오면 정상이라고 이렇게 나오죠. 자, 지금 정상적으로 접지가 연결된 겁니다. 그러면은 하나 더 알아볼게요. 이런 두 개가 없었을 때 우리가 접지가 돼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요런 거 하나만 구하세요. 이게 뭐죠? 네, 테스터죠? 예, 전기 테스터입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에이씨로 바꾸고요. 자, voltage를 먼저 재보세요. 지금 이백십팔 볼트 나왔죠? 자, 이백십팔 볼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하나를 빼시고요. 그 옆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보세요. 똑같이 이백십팔 볼트가 나왔죠? 네, 리드선하고 접지하고 했을 때 이백십팔 볼트가 나왔으면 접지가 돼 있다는 상태입니다. 접지가 안 돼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접지가 안 돼 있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해도 voltage가 크게 이렇게 뜨지 않겠죠. 에이씨 전기는 리드선에서 지금 이 거, 어, 빨간색이 리드입니다. 리드에서 뉴트럴로 갈 때 제대로 에이씨 전기가 나오죠. 그래서 리드하고 접지만 연결해도 사실 이백십팔 볼트, 그러니까 이백이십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지금 average에서 이 볼트 모자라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접지가 돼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저희 녹음실은 모두 다 접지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sirmacho입니다. 자, 접지를 어떻게 확인하는지 먼저 알아봤습니다. 예, 간단하게 테스터를 이용해서 접지를 알아볼 수도 있고요. 여러분 인터넷 마켓이나 또는 해외 구매를 통해서 예, 접지나 또는 아, 리드나 뉴트럴 그리고 그라운드에서 연결 상태를 알아볼 수 있는 테스터를 사용하는 방법도 알아봤습니다. 아주 급하게 알아봤죠. 자, 지금 저는 양옆에 지금 풀 레인지 스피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를 어, 똑같은 전원에다 연결을 한 게 아니라 각각 저쪽 벽전원 그리고 이쪽 벽전원에 연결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문제가 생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마 이런 문제 때문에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을 겁니다. 쓸데없이 HUM이 뜨는 일이 있죠. 예, 그런 일이 왜 생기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아날로그 믹서를 이쪽에다가 연결을 했습니다. 네, 아날로그 믹서 한번 전원을 켜볼게요. 네, 아날로그 믹서 전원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스피커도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스피커도 역시 이쪽 벽에다가 연결을 했습니다. 아, 들리시죠? 요 조그맣게 잡음 나는 거. 네, hum이 지금 뜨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full range 스피커라고 해가지고 어, hum이 그렇게 어, 고음으로 많이 나오지가 않는데, 만약에 이 스피커 시스템이 더 크거나 아니면 고음에서 좀 더 정확한 소리가 나올 때는 어, 굉장히 큰 hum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이쪽 스피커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hum이 더 큽니다. 어? 자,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어, 황당해 하실 겁니다. 둘 다 접지를 잘 해놨는데 왜 이렇게 들리는 hum이 이렇게 생기는가? 그 문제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hum이 이렇게 생기는가? 이렇게 hum이 들리는 이유는 바로 두 개의 그라운드가 존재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 개의 그라운드가 아니라 두 개의 그라운드가 존재하고 있다는 얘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라운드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빙글빙글 돌게 돼요. 자, 일단 요렇게 hum이 생길 때 급하게 이 hum을 빨리 없애야 된다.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제가 한번 방법을 빨리 찾아볼게요, 지금. 자, 분명히 이렇게 hum이 들리죠? 예, 그렇죠. 이렇게 아, 마이크를 통해서 지금 hum이 들립니다. 자, 이 권장하는 방법은 없, 아니지만 급하게 hum을 잡아야 된다. 그러면 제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아시죠? 접지극이 없는 전원 케이블. 자, 한쪽은 접지가 돼 있고요. 한쪽은 접지, 반대쪽도 접지가 돼 있는데 hum이 생긴다. 그럴 때는 일단 요걸 찾으세요. 근데 이걸 장시간 쓰면 안 되고 빨리 지금 급하니까 써야 될 때는 이걸 일단 찾아보세요. 그렇게 해서 벽에 연결을 하고요. Hum 들립니까? Hum 사라졌습니다. 전원 켰는데. 어디 갔나요, hum? Hum 들리나요? 아무 소리도 안 들리죠? 이쪽 스피커도 마찬가지입니다. Hum이 있었는데 사라졌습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자, 이제부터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분명히 접지가 살아있을 때는 hum이 있었는데 접지가 사라지고 나더니 hum이 사라졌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라운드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라운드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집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집이 있으면은 집에서 어, 전기가 연결되어 있는데 전기를 연결하려면 준공검사를 맡으려면 반드시 뭐가 돼야 됩니까? 땅 속으로 이렇게 그라운드가 연결이 돼야 됩니다. 옆에 집도 마찬가지죠. 우리 옆집도 마찬가지로 준공검사를 맡으려면은 땅 속으로 접지가 연결돼 있어야 돼요. 그렇죠? 자, 그런데 생각을 해봅시다. 요걸 갖다가 우리가 연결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네. 그리고 테스터로 어떻게 놔두냐면 테스터로 저항값에다 놔두어 봅시다. 이렇게 옴. 이게 뭐죠? 옴이죠. 옴. 네, 옴으로 한번 놔둬 보면은 이 둘의 그라운드가 똑같이 저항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항이 존재합니다. 네, 일에서부터 뭐 무한대로 존재하겠죠. 그쵸? 제로 옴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두 개의 저항으로 존재를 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자, 그러면은 다시 우리가 전기로 가볼게요. 공연이나 또는 우리가 작업실 세팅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백이십 아울렛이 있죠. 이렇게 그라운드 돼 있어요. 자, 어떻게 돼 있을까요? 그라운드 분명히 이것도 어떻게 돼 있습니까? 땅으로 연결이 돼 있죠. 그렇죠? 자, 이것도 봅시다. 땅으로 어떻게 돼 있습니까? 땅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쪽, 이쪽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이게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 이렇게 하나, 그리고 둘, 오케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자, 요거는 프리앰프예요. 자, 프리앰프. 그리고 요 샤시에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샤시는 반드시 어떻게 돼야 됩니까? 샤시는 샤시 그라운드가 되어 있어야 돼요. 네, 그렇죠? 샤시, 샤시 그라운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프리앰프에서 어디로 나갑니까? 어, 좋아. 자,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그리고 얘는 어떻게?
네. 요거는 뭘까? 파워 앰프입니다. 예. 그리고 얘도 뭐 연결돼 있어야 돼요? 섀시 그라운드가 연결이 돼 있어야 되겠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둘 다 다른 전원이에요. 둘 다 다른 전원이고 다른 그라운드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얘를 갖다가 요렇게 요렇게 voltage meter로 측정을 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네. 자, voltage로 측정을 했을 때 어떻게 되냐면 똑같은 voltage가 나오는 게 아니라 서로 차이가 있는 voltage가 나옵니다. 차이가 있는 voltage가 나와요. 똑같은 voltage가 아니라. 자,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차이가 있는 voltage가 나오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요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전하가 흐른다라는 얘기예요. voltage가 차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가 높고 하나가 낮아요. 다시 하나가 높고 하나가 낮다. 하나가 voltage가 높고 하나가 voltage가 낮다. 그럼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자, 전기도 물처럼, 예, 디씨도 마찬가지예요. 배터리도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릅니다. 그래야 전기가 움직이겠죠. 예, 이 전하라는 거는 그래서 어떻게 움직이냐면 voltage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이 그라운드라는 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라운드에 루프가 발생을 합니다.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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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요. 그렇게 하, 도는데 문제가 뭐냐? 우리나라는 전기가 육십 헤르츠죠. 그래서 이 육십 헤르츠에 기인하는 hum이 생겨납니다. 아하. 자, 그럼 요 hum을 없애려면 어떤 방법을 써야 되느냐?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예, 일단 기본적으로 이 그라운드가 지금 여기 하나 묻혀 있고 여기도 하나 묻혀 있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라운드를 하나로 통일을 시켜줍니다. 얘 그라운드를, 예, 얘 그라운드로 똑같이 통일을 시켜준다거나 또는 여기서 지금 요 샤시 그라운드 뿐만 아니라, 예, 여기 샤시 그라운드는 되게 중요해요. 샤시 그라운드는 반드시 되어 있어야 되지만 이렇게 시그널 그라운드가 있습니다. 시그널 그라운드가 이렇게 시그널 그라운드가 갈 수 있는데 요 시그널 그라운드를 여기서 끊어주는 방법을 쓸 수가 있어요. 자, 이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로 그라운드 lift라고 하죠. 자, 그래서 제가 하나만 갖고 와봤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DI box가 있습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DI box가 있어요. Switchcraft 에스씨 칠공이. 네, passive 디아이입니다. Passive 스테레오 디아이고요. 자, 요건 passive 스테레오 디아이예요. 앞에서 어, unbalance가 들어가면은 에, 출력으로 balanced 출력으로 나오는데 전기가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좋은 점이 뭐냐? 자, 여기 보세요. 뭐가 있냐면, 네. 자, 여기 보면은 똑딱이 스위치 있죠. 똑딱, 똑딱. 그쵸? 요 똑딱이 스위치. 네. 자, 요 똑딱이 스위치가 바로 ground lift입니다. 그래서 요 서, 서로 다른 두 전원을 갖다가 어, 여기서 악기가 다른 전원, 그리고 피에이 시스템이 다른 전원 이랬을 때 연결하면 백 퍼센트 hum이 생깁니다. 무하고. 그랬을 때 놀라지 마시고요. 요 ground lift만 그냥 딱 올려가지고 그라운드를 signal ground만 끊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그라운드, 그라운드 loop가 사라지게 되겠죠. 자, 좀 아까 제가 접지극이 없는 전기선을 연결했는데 그건 정말 급할 때만 그렇게 쓰시고 평소에 저 방법을 쓰시면 안 됩니다. 저 방법이 계속되면은 감전이 될 위험도 있고요. 어, 샤시 그라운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방법은 어, 정말 급할 때만 쓰시고요. 반드시 이 샤시는 그라운드가 돼가지고 땅으로 내려가야 돼요. 그래야 샤시에서 생기는 그런 문제 같은 것들, 그런 유효전력이 샤시를 맴돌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반드시 샤시 그라운드는 돼 있어야 되고, 요 signal ground 때문에 생기는 그런 문제들은 ground lift로 얼마든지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요렇게 생기는 그라운드를 갖다가, 예, 시그널로 의해서 생기는 그런 그라운드를, 예, 여기서 보면 지금 balanced ground는 ground lift가 돼요. 왜냐하면 요거는 이제 밸런스 시그널입니다. 저 gain stage 십 편에 가면은 balance unbalance를 다음 회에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unbalance를 썼을 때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 자, unbalance는 어, 마이너스하고 그라운드하고 합쳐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싫건 좋건 간에 ground lift를 쓰지 못합니다. 못 써요. 자, 그럴 때는 어떤 걸 써야 되냐면 바로 트랜스포머라는 걸 써줘야 됩니다. 여기서 이 그라운드를 갖다가 어, 강제로 없애려면은 이 transformer라는 걸 써줘야 돼요. 자, 요렇게 생긴 기호가 바로 transformer입니다. 이 transformer를 써서 서로 분리를 시켜놓는 거죠. Isolate를 시켜놓는데, 그래서 이 transformer의 이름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isolator라고 부릅니다. Isolator. 그래서 car audio 할 때, 자, car audio는 자동차 alternator에서 교류가 생성이 되죠. 그걸 다시 직류로 바꾸고 그게 다시 배터리로 가는 사이에서 우리가 전원을 따가지고 오디오를 쓰는데, 거기서 아마 많은 분들이 많은 잡음을 경험했을 겁니다. 우리가 어, 스로틀을 밟으면 <laughs> 그만큼 잡음이 휙 하고 올라오죠. 자, 그거를 제거할 때도 바로 이 isolator를 이용해 가지고 제거를 많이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unbalance 오디오에서 hum이 생기는 거, ground lift가 안 될 때는 이 isolator를 이용해 가지고 그라운드를 끊어버릴 수가 있는 거죠. 예. 아니면은 아예 잡음의 소스를 갖다가 독립을 이렇게 시켜버린다거나. 자, transformer가 드, 들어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분리가 된다는 얘기예요. 전기적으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isolator를 그때 쓴다. 자, 그래서 이 샤시 그라운드는 매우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맥북도 접지가 된 어, 아답터를 쓴 거하고 접지가 안 된 아답터를 쓴 거하고 표면에 전기가 흐릅니다. 접지가 안 된 거를 맥북을 갖다가 쓰시면은 표면에 전기를 손으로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딱 접지만 돼도 그 전기가 사라집니다. 그게 굉장히 전기적으로도 중요한 얘기예요. 자, 그런데 그렇게 중요한 샤시 그라운드를 갖다가 포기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시스템이 더 커질수록 위험도도 이제 더 커지는 거죠. 자, 그러면은 그라운드 때문에, 두 개의 그라운드 때문에 ground loop가 발생하면 내가 그 loop를 어떻게 없애느냐? 바로 요 ground lift를 이용해서 없애는 거죠. Ground lift를 해주거나, 네, ground lift를 해주거나, 지금 ground lift가 아주 작게 이렇게 돼 있지만 여러분 마이크 splitter라든지 이런 DI box라든지 기기와 기기 사이 또는 어, 밸런스와 언밸런스 또는 임피던스를 매칭시키려고 하다 보면은 이런 DI box 같은 transformer를 쓰게 됩니다. DI box도 역시 내부에 transformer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샤시 그라운드를 어, 없애는 거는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전기공사가 잘못되어 있다면 전기공사를 다시 하는 편이 좋겠죠. 어떻게? 그라운드를 하나로 통일을 시키는 겁니다. 그라운드를 하나로 통일시킨다. 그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겠죠. 배전판에서 그라운드를 하나로 통일시킨다. 그게 가장 중요한 얘기가 될 겁니다. 두 번째, ground lift를 써서 signal ground를 단락시켜준다. 세 번째, isolator, 즉 transformer를 사용한 isolator를 이용해가지고 잡음의 소스와 독립적인 회로를 구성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이런 거겠죠. 자, 그래서 두 개의 전원을 연결했을 때 잡음이 생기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아까 접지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만약에 두 개의 벽전원을 사용했을 때 험이 발생을 하면은 하나로 몰으세요. 그냥 하나로 몰아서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잡음이 없어질 확률이 제가 봤을 땐 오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래도 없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접지가 돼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개의 전원이 연결되어 있을 때 잡음이 생긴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